오늘 본문 말씀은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 당시에 남자들에 비해서 여자들의 삶은 활동 반경이나 여러 가지 활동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여인은 그냥 보통의 여인이 아니라 혈루병을 앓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병을 고치기 위해 이 여인이 참 많은 애를 썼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격리되어야 되는 상황이고, 어떤 면에서 보면 다른 사람들과 만나서는 안 되는 부정한 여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레위기 15장 25절로 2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피를 흘리는 것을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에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침상과 같고 그가 앉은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함과 같으니 그것을 만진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여인은 마음껏 다닐 수도 없는 사람이고 격리되어 있고 또한 이 여인의 삶을 온전히 누릴 수조차 없었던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병을 고치기 위해 이 여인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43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노력을 했지만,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았지만 도저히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이 벌써 12년 동안 지속되었다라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여인의 마음속에 얼마나 깊은 고통과 힘든 상황이 계속해서 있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녀의 인생과 여러 가지 삶은 이 병 때문에, 이 혈루증으로 인하여서 아마 무너졌을 것이고 여러 가지 관계를 세워나가는 부분도 힘든 상황이었을 겁니다.
아시다시피 긴 병의 장사는 없기 때문입니다. 병은 병대로 고통스럽겠지만 마음의 병과 관계의 악화는 그보다 더 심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이 여인이 듣게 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아, 예수님께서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지역으로 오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 어떤 병도 못 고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보통 소문이라는 것은 일련의 과장된 부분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직접 확인하지 않으면 사람을 거치고 거치고 거치면 거칠수록 이야기들이 부풀려지거나 또 과장되거나 없는 이야기들이 만들어진다거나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소문이라고 해서 100% 다 신뢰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소문을 확인해야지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소문을 전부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기만 하였을 뿐 예수님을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만 들었을 뿐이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들었다던가 예수님이 하셨던 기적을 보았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소문이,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 사실인지는 직접 만나기 전에는 알 방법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녀는 다음과 같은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못 고치시는 병이 없으니 내가 그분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낫게 될 것이다. 이 믿음이 그녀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누군가 그녀에게 그러한 방법을 알려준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말했던 것도 아닐 텐데, 예수님이 이러한 능력을 행하셨던 분이라고 차근차근 설명해 준 것도 아닐 텐데, 그저 소문으로만 듣고 예수님이 내 병도 고쳐줄 수 있지 않겠느냐 믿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상태에서 어쩌면 자신이 부정한 여인임을 다른 사람들이 확인한다면 자칫하다가는 자신이 병 고침을 받기도 전에 위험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분명하게 확신했던 그대로 예수님의 손에 옷을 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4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소문만 믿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던 것이고, 그 이전까지는 예수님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나를 고쳐주실 것이다라는 믿음만으로 옷에 손을 댄 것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12년 동안 그녀를 괴롭혔던, 그 누구도 고치지 못했던 그 혈루증이 바로 나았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은 강력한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말씀하시지 않으셔도, 능력을 행하시지 않으셔도 믿음만으로 예수님께 나아감으로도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일이 일어나자마자 놀라셨던 것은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즉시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죠. 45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께 손 대지 않은 사람이 도대체 누구이겠습니까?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예수님 앞에 손을 댈 수 있는데 도대체 누가 손을 댔냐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어찌 가능하냐라는 거죠. 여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예수님께 나와서 손을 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애워쌌지만 병고침을 받았던 사람은 이 여인 한 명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능력을 경험했던 그 여인과 그리고 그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아신 예수님만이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만나고 싶어 하셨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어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자신의 옷에 손을 대었기에 예수님 자신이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나갈 수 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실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여인도 자신의 병이 나았다라는 것을 확신했다라는 것이고, 그러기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자신의 병이 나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설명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비로소 이 여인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무엇이 이 여인을 구원했다고요? 믿음이 구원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고쳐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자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이 여인의 병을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평안히 돌아갈 수 있는 은혜도 함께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함께 이 새벽에 제단에 오신 분들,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 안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우리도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왔겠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많은 경험들을 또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느 순간 그것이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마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된 것처럼 내 안에 불일 때 일었던 그 처음 감정, 그 사랑들의 모습들, 감격의 모습들, 예배를 통해 기뻐하고 행복했던 그 모습들이 어느덧 사라지고 일상적인 삶의 모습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될 때가 아니냐라는 것이죠. 정말 이 여인처럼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너무 무뎌지게 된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점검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은 그렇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듣고도 예수님의 능력을 행하실 것이라고 믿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이 여인을 구원했습니다. 예수님과 단 한마디 대화도 나눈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나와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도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 그에게 있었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을 다시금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이 절기를 보내며 바라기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분명히 깨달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행복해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더 강해져서 바라기는 이 사순절 절기가 끝났을 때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깨닫고 또한 그 놀라운 은혜와 감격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들과 사역들을 계속해서 세워가며 이루어가는 사랑하는 춘천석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도 이 여인처럼 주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 안에 다시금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주님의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우리를 기쁘게 하고 행복해하며 또한 감격하였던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시절의 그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옷만 대어도 나을 수 있다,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각자의 삶의 문제와 어려움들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해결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역들과 사명들도 그 믿음을 통해 다시금 회복되어 하나님 세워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것만큼이나 앞으로 세워갈 우리의 역사가 주님의 뜻에 합한 우리 춘천 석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하나님 귀한 많은 사역들이 합하고 더하여져서 더 많은 이들이 하나님 이 춘천 석사교회를 통하여 구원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믿음이 합하여져서 더 많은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방주로서 우리 춘천 석사교회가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지혜와 능력과 명철과 힘을 더하여 주셔서 맡겨진 우리 춘천 석사교회의 귀한 사역들뿐만 아니라 이 동부연회를 섬기고자 애쓰고 수고하시고 또한 그 귀한 발걸음을 떼고 계시는 모든 과정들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세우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목사님 되실 수 있도록 또한 은혜 더하여 주시옵고, 또한 그것을 담임 목사님께만 홀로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춘천 석사교회도 이 동부연회를 섬길 수 있는 더 깊은 믿음과 더 큰 은혜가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함께 세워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옵고 더 큰 믿음과 더 큰 은혜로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구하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